억울해서 3일간 식음을 전폐하고 잠도 못 자고 있는 제보자입니다. 일단 선pick이라 신짜오를 했는데 미드가 후pick으로 나서스를 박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석이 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3라인 다 지는 픽이 됐고 특히 bottom 3대3은 무조건 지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상대 bottom이 leash 안 받았길래 역버pick했다 예상하고 3대3 하기 전에 앨리스를 견제해야겠다 싶어서 미드가 라인 당겨져 있는 걸 알면서도 앨리스를 찾으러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풀이 빠졌고 그 와중에 bottom이 킬을 따내며 이득을 봤습니다. 하지만 앨리스가 bottom dive를 해서 안 그래도 힘든 라인전이 더 힘들어졌고 저는 너무 답답했습니다. 무난하게 top 동선 밟았으면 bottom은 dive 당할 것 같았고 그렇다고 bottom을 봐주자니 3대3은 지고 근데 미드 나서스가 여기서 너무 열받게 말을 하는 거예요.
신짜오 니가 존내 못해서 지는 거다. 정글 유저가 맞냐? 개백정벌레 새끼.
저는 너무 화가 났고 리플레이를 계속 봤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잘못했나요? 그냥 미드 나서스가 개트롤 픽 아닌가요? 판결 부탁드립니다.
정글 동선과 게임 흐름에 관한 이슈군요. 각 변호인 측 주장 들어보겠습니다.
중거런 새끼 똥 존나 싸놓고 나서스 픽 타령하는 거 역겨운 거 보세요. 꼬우면 다찌를 하던가. 상황을 보시죠. 우리 팀은 후반에 좋은 조합이라 초반은 최대한 버텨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미드 나서스 픽 타령을 하는데 사실 픽은 자기가 잘 아는 거 하는 게 맞죠. 픽 갖고 지랄할 거면 애초에 롤을 안 했으면 화날 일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안 태어났으면 롤도 안 했을 텐데 왜 태어났지? 이미 벌어진 픽인데 거기서 잘할 생각을 해야지 픽 갖고 정치하는 게 맞나요? 아무튼 미드 주도권은 없는 상태였고 나서스뿐만 아니라 모든 라인이 주도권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짜오가 뭘 하든 힘든 상황인데 굳이 지가 적 정글 쪽 가다가 풀 빠지면서 손해보고 지는 라인에 갱을 가서 역갱 맞아 터지고 그냥 온 동네방네 다 터트려놓고 최선이었다고 그냥 사리면서 역갱만 봐주면서 초반 무난하게 넘기면 후반에 자야 라칸 포텐도 좋고 나서스도 후반 챔인데 그냥 구도 모르면서 무지성 정글 하는 새끼들 보면 가둬놓고 존나 패고 싶다니까요.
픽도 게임의 일부고 얼마나 중요한데 나서스 픽은 문제없다는 듯이 얘기를 해버리네 씨발. 앨리스가 다이브 최적화된 정글이라 신짜오가 bottom 안 봐줬으면 압박당하다가 다이브 당해서 무난하게 게임 터졌을 거고, 그렇다고 신짜오가 bottom 봐주면 top도 터질 거고, 앨리스랑 서로 bottom에서 싸우면 3대3은 그냥 질 거고, 신짜오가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늘 이걸 신짜오 탓을 해버리네. 그냥 신짜오는 무지성 후pick에 갈려버린 선량한 피해자란다. 등신 같은 놈아. 심지어 top도 한번 sitting해줬을 때 아칼리가 더럽게 못해서 제이스 못 잡은 것도 크고, 신짜오가 가만히 있었으면 또 가만히 있는 대로 터졌을 게임인데 신짜오로 타겟 정하고 마녀사냥하는 꼬락서니. 그나마 신짜오가 유일하게 할만한 게 앨리스랑 1대1인데 1대1 교전하다가 상대 라이너들 빨리는 틈에 bottom 이득도 받고 최선을 다한 듯 싶은데 문제라도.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군요. 우선 구도부터 보겠습니다.
Top은 제이스 대 아칼리, 미드는 애니비아 대 나서스, bottom은 바루스 럼블 대 자야 라칸. 모든 라인이 불리한 매치업입니다. 정글 입장에서 가장 최악인 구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짜오는 이런 상황에서 앨리스를 찾으러 갔죠. 이 판단이 우선 첫 번째 잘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왜 잘못인지에 대한 개념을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앨리스 입장에서 생각해보죠. 아군의 모든 라인이 이기고 있습니다. 아주 편한 상태죠. 그럼 앨리스는 뭘 해야 할까요? 앨리스가 해야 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적 정글 찾기죠. 이 상황에 적 정글을 찾아준다면 라인전 주도권이 있는 아군이 변수 없이 게임을 더 편하게 풀어갈 수 있겠죠. 그럼 신짜오가 어디 있을까요? 네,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신짜오가 제 발로 찾아왔기 때문이죠. 즉, 신짜오가 앨리스를 찾아 싸움을 걸 게 아니라 다이브각만 봐주면서 정보를 흘리지 말았어야 했다는 겁니다. 신짜오 변호인은 bottom을 봐주지 않았다면 다이브 당했을 거라 주장했지만 신짜오가 아래 3캠을 먹고 난 직후의 bottom 상황은 의외로 피관리도 잘 됐고 자야는 롱 소드에 3포션, 라칸은 수호자를 들고 있고 심지어 상대 바루스는 연운인지라 다이브까지 당할 각은 안 보입니다. 모습을 안 보이며 적의 top이나 미드가 편하게 압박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으로 보이는군요. 그리고 5분 10초쯤 신짜오가 아랫동선을 밟으며 일자 직선갱을 하는데 이것이 두 번째이자 가장 큰 잘못으로 보입니다. 이때 웨이브 상황을 보면 빅 웨이브가 당겨지면서 다 받아먹을 수 있는 각이었습니다. 이때는 앨리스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저 빅 웨이브와 함께 싸우면 바루스 럼블이 2대3 교전을 해도 할만한 상황이죠. 근데 심지어 앨리스도 있었습니다. 앨리스 위치를 모르는 상황에 일자 갱을 간 건 너무 큰 도박수였죠. 그리고 이 bottom의 일자 갱 실패는 단순 bottom의 손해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top 제이스가 사실 위축되어야 할, 다시 말해 이 라인을 지우지 못해야 하는 타이밍인데 신짜오가 보이면서 편하게 아칼리를 압박할 명분을 준 셈이죠. 차라리 이때는 렌즈로 바꾼 후 아군 정글 쪽 시야를 먹어주며 다이브만 못오게 해준 뒤 bottom은 무난하게 빅 웨이브를 받아먹게 하고 그 후 위캠을 먹으러 가는 게 좋았을 것입니다. 이 판에서 사실 신짜오는 단순하게 bottom dive 방지를 위한 시야 확보를 하다가 bottom이 딜교환을 잘 했으면 3대3을 아래에서 열어보고 그게 아니라면 먼저 나서지 않는 것이 베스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나마 베스트라는 거지 무조건 이기는 승리 공식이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버틴다 한들 조합상 후반 가서 나서스가 뭘 해줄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자야가 잘 크더라도 딜을 편하게 넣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초반에도 힘든데 후반 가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조합이군요. 이 사건에서 신짜오는 많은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신짜오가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면 다른 라이너들도 딱히 뭘 하진 못했을 겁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 신짜오는 아내가 없이 애기 4명을 키우는 아버지였다는 겁니다. 애를 넷이나 키우는 아버지이지만 능력도 없어서 4명의 자식을 먹여 살리려면 절도를 하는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절도는 잘못된 행위이고 그 잘못된 행위로 가정이 파탄난 상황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아버지가 절도를 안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차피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는 4명의 애기들은 굶어 죽었겠죠. 아버지로서 뭐라도 했어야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불법적인 행동이 정당화될 순 없겠죠. 동정은 받을 수 있을지언정 말입니다. 자, 판결하겠습니다. 모든 라인의 상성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동선이나 판단이 좋지 못해 게임을 급속도로 망하게 한 신짜오 과실 100 사형에 처합니다. 하지만 선픽 신짜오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몹시 제한적인 어려운 판임을 감안하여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10년형을 선고합니다.
누가 잘못했는지 모르겠거나 억울한 사연을 듣고 판결해주는 롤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